안녕하세요, 액스맨입니다. 쉬운말차트 칠월 십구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비트코인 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된 후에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거 분석하기에 앞서 어, 지난 분석에 대한 복기부터 할게요. 칠월 오일날 분석이죠. 예, 카톡방에 올려드린 칠월 오일날 분석인데 비트코인이 삼각수렴하면서 올라가고 있었는데 어, 직전 어, 고점이었던 부분 저항 매물대 육천팔백사십팔 달러 그리고 육천팔백구십구 달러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돌파해야 되는데 저항이 강해서 조정이 올 수도 있다. 조정값은 육천삼백사십이 달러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었습니다. 칠월 오일날 조정이 올 가능성 육천삼백오십 달러까지 조정이 올 가능성 미리 분석해 드렸는데 이런 상승 평행 채널을 어, 지키면서 우상향 중이었어요. 칠월 십일날. 그래서 이 하단 채널에 닿기만 하면 급등, 닿기만 하면 장대 양봉 나오면서 상승을 해줘서 흐름이 좀 좋아 보이기도 했어요. 흐름이. 하지만 어, 직전 매물대 여기 어, 육천팔백구십구 달러와 육천팔백사십팔 달러 구간 이 부분에 저항이 어, 강한 저항이 있다는 것은 기억을 해두고 트레이드를 했, 어, 했어야 했죠. 그랬는데 십일날 어, 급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갑자기 급락했어요. 완전히 이 전에 설정했던 육천팔백사십팔 달러 직전 매물대를 두 번 어, 터치하면서 쌍봉이 만들어지면서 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육천육백사십 달러에서 반등을 하면 긍정적이고, 만약에 육천육백삼십 달러 이 선, 이 수평 채널이죠. 이, 이 평행 채널, 이 평행 채널을 터치하고 하방 이탈하려고 하면 어, 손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십일날 하방 이탈하길래 이때예요. 음, 일봉이거든, 일봉 차트. 여기서 십일날 육천육백삼십 달러를 하방 이탈을 몇 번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손절, 카톡방에다 손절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십일일날 오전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시초가 여기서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쭉 떨어졌죠. 십일일날, 십일일날, 어, 급락 패턴이 나오길래, 조정 패턴이 나오길래 전에 오일날, 칠월 오일날 분석해드렸던 자리 육천삼백사십팔 달러에서 반등할 거다 라고 오일날 분석은 여기 했었는데, 이날 악재가 있어서 음봉이 너무 빨리 떨어지는 바람에 어, 매수 구간을 더 낮게 잡아드렸어요. 육천이백오십에서 육천백 달러 사이 더 떠-, 여기까지, 어, 며칠간 더 떨어질 거다, 이만큼 더 떨어질 거다 예상해서 어, 매수 자리를 더 낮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어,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패턴으로 여기서 반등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십일선이 이렇게 수평으로, 수평으로 이동 중이었고, 어, 긍정적이죠. 그리고 큰 파동이 위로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간 파동도 고점이 높아졌어요. 만약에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상승한다면 얼마큼 상승할까? 예, 머리 크기만큼, 이만큼 머리 크기죠. 머리 크기만큼 올라갈 거다. 그 가격은 육천팔백, 아, 칠천팔백에서 칠천구백 달러 사이가, 어, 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 잡았다면 여기서 매, 매도하세요. 칠천육백에서 칠천구백 사이 여기서 분할 매도 하시면, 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매수 잡을 때, 어, 리스크를 감수하고 매수를 해야죠. 왜냐하면 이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갈 것으로 거의 뭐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물론 뭐 새로운 악재가 터져서 반등이 아니고 그냥 쭉 내려가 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패턴이 어떻게 되냐? 하락 A, 반등 B, 하락 C 해서 약 오천육백 달러 정도까지, 어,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악재가 터진다면. 그러면 손절, 이 구간이 손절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육천 달러에서, 어, 오천구백 달러 여기죠. 육천에서 오천구백 달러 사이에 손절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매수 잡았는데, 매수 잡았는데 반등하지 않고 이렇게 반등한다고 제가 액스맨이 말씀드렸는데 반등 안 하고 쭉 미끄러져. 육천 깼어요. 육천 달러 깨졌어. 그러면 오천구백 달러에서 손절하는 겁니다. 여기서 손절. 왜? 이 반등 패턴이 아니고 그냥 일로 가는 하락 에이비씨 N자 패턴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죠. 주식 투자든 뭘 투자하든 간에 리스크에, 리스크를 떠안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크 한 이백 달러 정도, 리스크가 이백 달러 정도 있다. 손절하면 되니까 있다 치고 기대하고 수익은 얼마냐. 육천백에서 잡으면 수익 최소, 어, 칠천육백에서 칠천구백까지. 한 중간으로 잡을까요? 한 칠천팔백 중간.
이렇게 잡으면은 수익이 얼마입니까? 천육백 달러에서 천칠백 달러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좀 적게 잡아서 천육백 달러 기대 수익을 가지고 매수를 하고 손절 이백 달러. 저는 이런 매매법을 하는데, 안전하게 매수하는 사람들은 자, 이게 역헤드앤숄더가 아닐, 아닐 가능성이 높, 상당히 높다라고 어, 생각하는 트레이더도 있어요. 그러면 그 트레이더는 어디서 잡냐? 여기 이 넥라인 넘어갔을 때 육천구백 달러 넘어갔을 때 칠천 달러에서 매수 잡는 겁니다. 여기서 안전하게 칠천 달러에서 올라갈 때, 넘어갔을 때, 돌파했을 때 여기 넥라인 여기서 매수 잡으면 여기서 한 어, 칠천구백 달러까지 한 구백 달러 수익을 어, 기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 뭐 적게 올라가면 칠천팔백 달러, 한 칠천, 한 팔백 달러치는 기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여기서 매수할 경우 뭐 여러 가지 트레이드의 방법이 있는데, 제가 하는 트레이더 방, 방식은 공격적입니다. 왜? 여기 리스크가 이만큼이면은, 리스크가 이만큼 크고 수익이 이만큼이면은 여기서 매수 안 해요. 안 합니다. 리스크가 천 달러고 수익이 사백 달러면 안 합니다. 여기서 매수 안 해요. 하지만 손절이라는 게 있잖아요. 손절. 네, 손절. 손절 기능이 있, 손절하면 되죠. 내려갈 때. 올라갈 때도 익절 하잖아요. 그럼 내려갈 때 손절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손절을 계획을 하고 육천 달러 깨면 오천구백 달러에서 손절한다는 계획을 하고 여기서 매수 잡으면 리스크가 이백 달러가 됩니다. 이백 달러 손실이 되는데 매수 잡아서 떨어지면 이백 달러 마이너스, 매수 잡아서 올라가면 천칠백 달러 수익입니다. 저는 이렇게 공격적인 어, 매매 패턴, 매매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일날 어, 분석드린 차트인데, 카톡방에 올려드린 차트인데, 십사 일날 어, 이만큼 떨어, 십일 일날 이만큼 떨어졌는데 제가 더 떨어진다고 했죠. 이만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그래서 육천백 달러 조금 아래쪽 육천팔십 달러까지 떨어졌었어요. 여기서 삼 일간 음, 떨어진 상태로 횡보를 했었죠. 여기서 매수 잡았으면 다들 매수 잡으셨죠. 일 차 매도가 이 넥라인 슬금슬금슬금 올라갈 경우, 이렇게 슬금슬금슬금슬금 올라갈 경우 이 넥라인에서 어, 일 차 매도 이거 돌파하면 이 차 매도, 삼 차 매도 이렇게 분할해서 삼 등분 분할, 분할해서 매도하시고, 여기서 이제 조정이 오면 단타 매수 자리 칠천백 달러 정도, 어라운드 칠천백 달러 정도 단타 매수 자리에서 다시 잡으면 이만큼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일봉 차트고요. 아, 이거는 어, 여섯 시간 차트인데요. 여섯 시간 차트로 보면 이렇게 어, 삼각수렴 중이었어요. 삼각수렴, 이렇게 삼각수렴 중이었는데 여기서 예, 상향 돌파해서 육천사백 달러에서 육천사백사십쯤, 예, 육천사백 달러에서 저항받고 내려간다면, 내려간다면 반등 실패로 보고, 예, 손절을, 어, 계획을 하면 되고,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버린다면, 이 저항선을 돌파해버린다면 상당히 긍정의 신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스토캐스틱은 상승한다고 시그널을 주고 있었습니다. 보조지표는요. 보시면 여섯 시간 차트로 보시면 보조지표 저점이 올라가고 있어요. 고점도 올라가고 있고요. 예, 반등한 후에 상승, 그리고 여기서 대파동도 반등해서 고개를 들었죠. 다 상승 시그널 중이었고, 중파동, 일봉상 중파동과 대파동은 하락으로 꺾였는데 소파동은 반등했습니다. 대부분의 파동은 예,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고, 대파동만 이렇게, 어, 일봉상 대파동만 하락 시그널을 주고 있지만, 이것도 시그널이 아닌 이유 바로 전고점과, 어, 최근 고점이, 고점이 높아졌다는 거. 여기도 최근 두 개 고점이 높아졌죠. 그러면 하락도 크지 않다는 뜻입니다. 하, 큰 하락 없이 상승한다는 뜻이에요. 아, 이 차트 좀 더 큰 차트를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조그만 차트를 알려, 알려드렸네요. 예. A, B, C 하락하고 이렇게 올라갈 건데, 이 육천사백십 달러 이 선을 크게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면 긍정적이다. 하지만 슬금슬금슬금 올라가서 깨작깨작깨작 올라가서 저항받고 떨어진다 그러면 육천이백칠십 달러에서 손절하면 됩니다. 왜? 이거는 저항받고 떨어진다면 하락 에이비씨 N자 파동이기 때문에. 하지만 스토캐스틱은 상승을 예고하고 있었고요. 엠에이씨디도 추세가 상승 쪽이었죠. 그래서 이 하락 N파동이 나올 확률이 지극히 적었었습니다. 또 제가 긍정적으로 봤던 이유가 이 일봉상 이십일선, 이십일선이 어, 하락 추세로 내려오다가 수평으로 가고 있어요. 이 주 동안, 이 주 이상 수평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일봉 차트, 일봉 차트로 봐도 떨어졌다가도 계속 이 이십일선에 붙으려고 하고 있죠. 크게 떨어, 이탈되지 않고 올라간다 뜻이에요. 올라가려고 여기서부터 매수했던 세력이 이 이십일선을 지키려고 노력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집 기간이 거의 이 주가 넘죠. 이만큼 매수했으면, 그러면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자, 십칠 일입니다. 예, 이때 장대 음봉으로 떨어졌을 때 제가 매수 구간은 여기로 잡아드렸죠. 여기 육천백에서 육천이백오십 사이 한 삼 일 동안 어, 여기서 횡보를 했어요. 삼 일 동안 충분히 매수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 스토캐스틱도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고 고점 올라가고, 얘는 그냥 계속 지속 상승했네요. 상승, 상승. 예, 여섯 시간 차트죠. 예. 그랬더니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저항선 육천사백 달러 여기, 여기를 크게 돌파하면이라고 했죠. 제가 크게 찌끌찌끌찌끌찌끌 올라가다 저항받고 떨어지는 게 아니고 여기를 크게 돌파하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육천사백 달러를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죠. 그러면서 이 이십일선을 장대 양봉으로 올렸다는 거는 세력이 계속 올리겠다는 뜻이죠. 그러고 나서 십팔 일날 어떻게 됐습니까? 십팔 일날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 넥라인을 이, 이 넥라인 이렇게 잡아야 되나? 아닌데 이렇게 뭐, 예, 이 넥라인을 장대 양봉으로 뚫어버렸습니다. 깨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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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으면 저항받고 이렇게 내려갔을 텐데 장대 양봉으로 뚫어버렸어요. 가겠다는 뜻이죠. 더, 더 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고 성공했고, 과거에 과거 고점이었던 이 부분은 reversal 성공했습니다. 더 올라가겠, 올라가겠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는 십일 일날 계획했던 대로 여기서, 여기가 매수 구간이었죠. 매수 잡았죠. 육천백 달러, 육천이백 달러 매수 잡았죠. 수익이 얼마입니까? 이만큼. 매도 구간은 칠천구백에서 칠천육백 달러 사이, 이 칠천육백부터 어, 저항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단기 매도 구간 칠천육백에서 칠천구백 달러 사이라고요. 매물대는 이만큼이 다 매물대예요. 십팔 일날 이미 스토캐스틱이 꺾이고 이렇게 눌림이 왔다가 올라갈 거다. 어? 이렇게 눌림이 왔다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예, 눌림이 올 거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칠천육백에서 눌림이 올 거다 라고 미리 십팔 일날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또 다른, 어, 분석인데, 이 과거에 이렇게 올라갔던 상승평행 채널이 있죠. 이거 쭉 이렇게 연결했더니 상승 채널 안에 다시 들어왔어요. 상단에 저항받았죠. 상승 채널에 다시 저항받았어요. 그래서 십팔 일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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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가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거는 오늘자 분석인데요. 엘리어트, 어, 파동 이론을, 어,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야기하는데, 당시에 이 구간일 때, 예, 이 구간일 때 엘리어트 파동, 음, 카운트를 하는데 일, 이, 삼, 사, 오 해서 파동 끝났습니다. 그래서 뭐 지지직 하다가 일, 이, 삼로 어, 떡락할 겁니다 라고 이렇게 분석하는 어, 분도 계십니다. 근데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어, 한 가지 뭐 피보나치를 이용해서 파동을 이렇게 쭉쭉쭉 계산하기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엘리어트 파동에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피보나치는 범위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뭐 굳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 엘리어트 A, B, C 또는 A, B, C 이거는 뭐 어떤 제한은 없습니다. 제한은 없는데 엘리어트 파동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갈 때, 오 파동으로 나갈 때, 오 파동 일, 이, 삼, 사, 오 이 오 파동으로 나갈 때 한 가지 기억하면 됩니다. 뭐냐면, 자, 여기서 카운트를 해볼게요. 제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같죠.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다. 이게 A, B, C일 수도 있고 일, 이, 삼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사 파가 중요해요. 사 파. 엘리어트 사 파는요, 이거 사 파는 절대 이 일 파의 고점을 깨고 내려가면 안 됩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이렇게 깨고 오 파 이렇게 가면 이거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맞지가 않습니다. 예, 일 파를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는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이 일 파의 고점을 일 파의 고점을 이 사 파가 깨지 않는 그 위쪽에서 약 뭐 피보나치 비율 이렇게 따지면 한 뭐 칠, 팔, 육쯤 최소한 그 지점에서 반등해야 돼요. 이렇게 이, 이 여기 고점을 이 엘리어트 사 파가 깨면 안 됩니다. 이 일 파 고점의 위에서 반등해서 올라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카운트 할 때 요거 여기 카운트 했을 때 엘리어트 여기서 오 파가 끝났으니까 이제 떡 나간다 라고 하는 어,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 이, 여기는요, 이게 일 파라며 이게 이렇게 N파동으로 끝난 거예요. A, B, C 이렇게 해서 그래야지 이거를 A, B, 아, 일, 이, 삼, 사 하면 틀린 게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고점인데 깨졌잖아요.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틀린 거예요. 카운트를 잘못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일, 어, A, B, C 이렇게 N자 파동으로 끝난다고 봐야죠.
그래서 어떤 트레이더들은 이게 뭐 일, 이, 삼, 사, 오 한다, 파동 한번 끝났고 이제 하락 A, B, C 이렇게 간다고 분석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게 아니죠. 이건 그냥 일, 이, 삼 가는 중이었거나 A, B, C 가는 중이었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또는 A, B, C로 파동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절대 이 구간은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아닙니다. 옆에 어, 그림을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이게 에이비씨 파동이죠. 상승. 에이비씨 파동은 뭐 제한은 없어요. 뭐 이런 뭐 이런 에이비씨도 있고 뭐 이런 에이비씨도 있고 마음입니다. 네. 근데 하락 일, 이, 삼, 사, 오 파동은 이렇게 만약에 만약에 제가 여기서 설명드린 거는 그게 아니죠. 예, 여기서 설명드린 거는 이게 어, 이 일 번을 깨면 안 된다 라는 건데, 만약에 이게 일, 이, 삼, 사, 오가 되려면은 이 A보다 높은 쪽에서 반등을 해야 됩니다. 좀 더 높은 쪽에서. 예. 근데 이게 여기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는데 얘가 만약에 삼 번에서 사 번으로 갈 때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 선을 깨버렸어. 이 일 번 고점을 깨버렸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A가 여기인데 깨졌죠. 깨지면은 이거는 일, 이, 삼, 사, 오가 아닙니다. 그냥 파동이 끝난 거예요. 일, 이, 아, A, B, C로 파동이 끝난 거예요. A, B, C 파동이 끝나고 새로운 파동이 여기 깨는 순간 새로운 파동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새로운 파동이 뭐냐? 일, 이, 삼, 사, 오로 내려간다고 보는 거죠. 엘리어트 파동. 자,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 일 번이, 아, 사 번이 일 번을 뚫고 올라가면 안 돼요. 이거 파동이. 그러면 에이비씨로 끝난 거예요. 이것도 오 파동이 아니고, 엘리어트 오 파가 아니고. 우리는 지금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올라갈 걸 기대하고 있는데, 여기서 팔려고 기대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깨고 내려왔다 그러면은 취소입니다. 취소. 엘리어트 오 파가 아니고 에이비씨로 파동이 끝났고, 이거 깨고 내려오면 이건 새로운 파동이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새로운 파동 일 번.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내려가겠죠? 보통 비트코인에서는 엘리어트 파동이 잘 맞지가 않아요. 해외 선물과 다르게, 선물 시장과 다르게 엘리어트 파동이 카운터가 어렵습니다. 비트코인 이상합니다. 하지만 이론상 이 일 번의 고점을 깨고 내려오면 손절이에요. 손절.
왜? 엘리어트 오파, 새로운 오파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하락 오파가. 그래서 이 일 번이 육천팔백사십오 달러, 여기 일 번 고점 육천팔백사십오 달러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약 칠천백 달러에서 반등해서 올라가야 엘리어트 오파가 완성이 될 겁니다. 우리는 그래야 여기서 매도를 할 수 있겠죠. 지금 조정파동이 진행 중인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하고 있죠. 조정파동이 진행 중인데 우리는 추가 매수를 한다면, 또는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은, 여기서 만약 매도하신 분들도 있죠. 급등이 와서. 그래서 알트코인, 어, 추가 매수하신다면 비트코인이 약 한 칠천 달러, 칠천에서 칠천이백오십 달러 정도, 네, 칠천에서 칠천이백오십 달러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어, 매수 한번 받고 여기에서 파는 걸로, 네, 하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매수 받았는데 손절도 정해야겠죠. 왜? 이게 엘리어트 오파가 아니고 에이비씨로 끝나고 새로운 일 파로 깨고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손절을 언, 언제 하냐? 네, 손절 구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육천팔백사십오 달러를 깨고 내려가면, 깨고 내려가면 육천팔백 달러에서 손절을 해야겠죠. 네, 칠천백 달러에서 잡고 육천팔백에서 손절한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리스크 약 이백 달러 정도, 이백 달러 정도 리스크를, 어, 감안하고 매수 칠천백에서 이백오십 사이에 매수 잡으시면 되고, 매수 잡아서 만약에 반등 성공했을 때 기대 수익은 칠천이백에서 매, 좀 높게 칠천이백에서 매수했을 경우, 또는 낮게 칠천백에서 매수했을 경우 기대 수익 음, 약 천 달러 정도, 이만큼 적게 먹는다 쳐도 약 천 달러 정도의 기대 수익을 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 이백 달러 감안하고 천 달러 기대 수익, 예, 저의 공격적인 매매 방식입니다. 자, 대응 전략 말씀드렸죠? 예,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고 난 후 어떻게 할 건가. 지금 조정 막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여기서 저항받으니까 알트코인들이 갑자기 막 하락하고 있죠. 대응 어떻게 한다고요? 대응 전략 알려드렸죠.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은 육천팔백에서 손절. 근데 여기를 깨지 않고 칠천에서 칠천백 달러에서 반등하고 올라간다. 올라가는 거 보고 매수해도 돼요. 반등 막 떨어질 때 매수하는 게 더 싸게 매수할 수 있지만 알트코인들이 급락을 하니까. 근데 반등 지지를 받는 받을 때 칠천백, 칠천이백에서 지지를 할 때 그때 매수하는 전략이 가장 안전합니다. 물론 반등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때 반등해서 올라갈 때 매수해도 되고요. 안전하게 하고 싶으신 분은 칠천백 달러쯤에서 지지 받는지 확인하고 매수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육천팔백사십오 달러가 깨진다 그러면은 육천팔백 달러에서 손절하면 어디까지 떨어지냐? 예, 일, 이, 삼, 사, 오 하고 떨어지면 뭐 전저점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천칠백 달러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그보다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절도 어, 계획을 하시고 매수를 잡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가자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액스맨 가자. 이상 어, 쉬운말차트 칠월 십구일 비트코인 분석을 마치고 다음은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감사합니다.